제가 세상에 태어난 소명을 요즘 느낍니다. 오십 대 후반 뭐 이런 남녀들께서 자신감을 가지고 선우문을 많이 노크하시거든요. 이분들께서 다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그 전에 이성을 만난다는 게 싱글들이죠. 어, 뭔가 좀 두렵고 이, 나, 이 나이에 가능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, 제가 드리는 영상을 보시고 인생은 백 세 시대고 옛날 같으면 지금 삼십 대, 사십 대 나이다. 어, 이 말씀에 공감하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이성을 만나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남녀들이 많아져요. 한편으로 저는 책임감이 더더욱 생깁니다. 행복이라는 건 노력을 해야 되고 행복의 반대는 또 불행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대로 좋은 정보를 정확히 전달을 해드리는 게 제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. 특히 최근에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결혼정보회사에 노크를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좀 본인이 이제 경제적으로 좀 사회적으로 다 안정이 되신 분들이죠. 이제 주변에 자녀도 성장했고, 어, 이제 노년에 먹고 사는 문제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다 보니까 내 마지막 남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좀 행복을 찾고 싶다. 그 방법 중에 하나로 이제 배우자를 만나는 방법이 있고요. 또 다른 한 경우는 어, 그냥 저만 알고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든 남성분들이든 제가 오면 꼭 조언을 하는 게 있습니다. 그 조언을 이 유튜브 저희 회원이 아니더라도, 어, 아니더라도 그 싱글들께서는 한번 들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물론 다 아시는 분이세요. 이미 오십 대 이상 되셨다는 거는 인생의 희노애락, 산전수전, 공중전을 다 겪으신, 어, 사람에 대해서 다 알고 인생에 대해서도 알고 사리분별도 있으시고, 어, 그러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. 참 이 남녀관계만큼은, 남녀관계만큼은 제가 아는 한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사십 대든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, 어, 동일한 감정이 교차된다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순수함일 수도 있고요. 이 남녀관계에 한해서는 또 콩깍지가 씌워지면 그 순간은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게 있어요. 물론 나이가 드시면서 조금 더 절제는 하시지만 그래도 콩깍지가 씌워지면, 어, 콩깍지가 씌워지면, 어, 그 본인이 가졌던 경계, 일생, 또, 일생 동안 본인을 지켜줬던 경계의 끈이 느슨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장년 이상의 만남에서 하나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. 딱 금전 문제입니다. 금전 문제. 뭐 그런 뭐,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, 남녀 관계에 그 장년 이상이 되었을 때는 그 순수하게 만남 그 자체로만 가지는 게 필요하고요. 그리고 어, 상대가 좀 경제적으로 부족하면 또 힘을 합쳐서 좀 같이 살아가는 그런 건 괜찮은데, 예를 들면 어, 돈을 차용해 준다든가 어떤 투자를 한다든가 어떤 좀 그 일정한 규모 이상의 금액을 상대에게 그 좀 주는 행위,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. 왜냐하면 장년이라는 건 이제 인생의 기회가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 전에 해왔던, 지켜왔던 걸 가지고 앞으로 사셔야 되는데, 그 복병은 뭐냐면 뭐 인간 세상도 다 그렇겠죠. 남녀 관계가 아니더라도. 근데 조금 더 욕심을 가지고, 아니면 욕심을 내거나 아니면 좀 잘못 판단해 가지고 좀 과도한 금액을 좀 빌려줬을 때, 아니면 투자를 했을 때, 뭐 그런 명목으로 상대와 관련, 관계가 되었을 때, 그때는 좀 확률상 좀 불행이 올 확률이 높습니다. 그리고 장년이기 때문에 기회가 없거든요. 인생에 다시 그 복구할. 그래서 뭐 다 아시는 얘기지만 단 하나, 그 금전 문제만큼은 어 그런 쪽만 조심하고 주의하고 또 주의하면 돼요. 그런데 그 평상시에 그런 냉철한 사고를 가지시고 그런 판단을 가지는 분들께서 이상하게 관계에서 또 콩깍지가 씌워지면 이십 대든 사십 대든 동일하게 좀 흐트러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 만난 저와 관련된 회원들은 상대적으로 기억은 없는데, 이런 다른 쪽에 뭐 그 소문이나 소식을 들어보면 꼭 그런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가장 중요한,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 어, 금전 관계에 얽히지 않는 거다. 상대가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어요. 상대를 조금씩 도와, 도우면서 같이 사는 건 바람직합니다. 내가 좀 부족합니다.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상대를 만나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잘 살아가는 그런 건 좋아요. 얼마든지 괜찮은데, 그런데 어떤 좀 순수하지 못한, 결과적으로 순수하지 못한, 어, 좀 그 장년의 나이에 좀 과도한 금전 관계에 얽히는 거, 그런 상대와 친해지면 확률상 누군가는 그런 케이스에 어, 그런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선우 회원만큼은, 제가 면담하는 분들만큼은 좀 그런 문제들을 없게 하자라고 이제 조심하고 또 조심하죠. 며칠 전에도 어, 굉장히 그럴듯한 남성분이 방문을 하셨어요. 너무나 그 사업도 크게 하시고, 어, 아주 화려하세요. 화려하고 화려한 이력인데 그 남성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는 뭐 저는 한 삼십 분 정도 대화하고요. 어, 한두 가지 서류를 요구하는 걸로, 어, 딱 정리를 했습니다. 어, 그렇게 크게 얘기하고 뭐 좀 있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, 제가 그렇다면 그 중에 하나 찝어가지고 이 건에 관련된 서류를 보내달라고 했는데 <laughs> 연락 없으시네요. 예. 예. 그래서 남녀 만남은 반드시 필요하고 행복을 위해서 필요하지만 그 행복의 반대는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. 항상 뭐 사업도 그렇고 뭐 삶 자체가 그렇겠죠. 그래서 장년의 만남에서는 이 금전 문제 하나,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하거나 금전으로 얽히는 이런 문제만큼은 주의하면 어, 어느 정도 보장된 행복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.